자, 아시아에 앓고 있는 도시에서라고 했습니다. 왜 앓고 있을, 있다고 얘기했을까요? 자, 격차인데요. Between 어, 뭐와 뭐의 격차냐면 법률과 그리고 법 집행 사이의 격차가 어, 넓은데 enough는 부사일 때 형용사를 뒤에서 수식해 주는 게 특이하다 그랬죠? 그리고 to부정사가 붙으면 뭐 할 만큼 충분하다는 뜻이고요. 뭐 할 만큼 충분히 그 격차가 넓대요. 어, drive a truck through. 어, through를 부사로 쓴 거죠. 어, 운전해서 지나간대요. 트럭을 운전해서 지나갈 정도로 법과 법 집행의 격차가 넓다. 재미있게 나름 표현을 한 거네요. 그만큼 법이 지켜지지 않고 있다. 법이 시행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이게 지금 도로 교통과 관련된 법을 얘기하나 봐요. 어찌나 어, 그 격차가 큰지 에, 트럭을 몰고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격차가 넓다라고 재미있게 표현했네요. For example, 예를 들어 대만의 얘기네요. 어, 타, 대만의 에, 무엇을 위한 기준이냐면 mobile sources of uh, air pollution. 어, 여기서 모바일은 자동차를 얘기하는 겁니다. 어, 지금 대기 오염의 원천으로서 자동차 원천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차가 대기 오염을 일으키는 원천이 된다는 거죠. 그것에 대한 대만의 기준이 뭐라고들 말해진대요? 어, 이거 복문을 단문으로 고친 거 수업 시간에 많이 설명드렸죠. 어쨌든 to부정사가 나온다는 건데요. 사람들이 말하기를 에, 자동차가 어, 대기 오염의 원천이라는 것에 대한 기준이 이, 사람들이 말하기에 match the toughest in the world. 세계에서 가장 어, 아주 tough, 어, 그만큼 어, 심한 어, 것에 match, 맞먹는답니다. 법은 그렇게 엄격하다 이거죠. 그런데 지켜지나 볼까요? However, 그렇지만 네, the problem, 문제는 is limited uh, reinforcement, 제한된 집행이다. 어, 또는 poor laws, 또는 법이 부족한 법이다. 이 두 가지가 어, 문제군요. 어, in some cities, 일부 도시에서 government transport breaches, 어, 정부의 에, 어, 수송, 교통이 주어고요. 그것이 breaches, 어, 법을, 규칙을 어긴대요. 정부 교통이, 예, 정부 수송이 법을 어기는군요. 그것도 with impunity, 정말 시험에 잘 나오는 표현이죠. 벌 받지 않고, 그러고도 아무런 벌을 받지 않는다고 번역하는 겁니다. While 한편 other private vehicles, 이번에는 정부의 교통이 아니라 다른 어, 개인 에, 차량들이 주어인데요. 이 차량들은 belching smoke의 수식을 받고 있네요. 어, smoke, 연기를 내뿜고 있는 그런 개인 자동차들이 어, would be fined, 어, 라면 가정법이네요. 어, be fined, 벌금이 매겨질 에, 텐데 그러는 한편 정부의 교통이, 정부의 수송이 법을 어기고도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수고했습니다.